자, 안녕하십니까. 의정부시에 있는 협선 법원 경매입니다. 오늘 동두천에서 가장 번화가라고 하는 곳이죠. 경기 동두천시 지행동 지행역 바로 앞에 있습니다. 1번 출구에 있고요. 예, 지금 비치고 있는 건물입니다. 1번 출구에서 바라보면은 IBK 기업은행이 이렇게 보여요. 예, 그 건물의 7층에 있는 집합상가가 3월 18일 날 진행 예정이어서 현장에 나와 봤습니다. 이렇게 지금 전경 비추고 있고요. 가장 번화가답게 주변이 전부 다 이렇게 역 주변에 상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곳은요, 그 건물들 바로 그 앞에 있는 공영 주차장에서 차를 세워놓고 촬영하고 있습니다. 7층 쪽인데 지금 법원 조사상으로는 태권도장하고 꿈키아이라고 하는 그 학원으로 보여지거든요. 조금 이따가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촬영을 이어보면은 알겠지만 전용이 49평입니다. 전용이 49평이에요. 계약 면적이 아니고 보증금 신고돼 있는 거는 3천인데 주변 시세를 좀 알아보니까 3천에 100만 원 정도라고 조사돼 있는 것도 있고요. 그보다 조금 보증금도 싸고 월세도 좀 싼 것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 역 앞에 집합상가다 보니까 수익률을 고려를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예. 그 부분 때문에 지금 초입에서 바로 그냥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전경 비추고 있고요. 지금 보이는 바로는 뭐 임대를 한다는 그런 현수막이나 이런 거는 보이지는 않아요. 나름 그래도 좀 가장 동두천에서 중심가기 때문에 공실이 지금 보이지는 않습니다. 일단 안으로 들어가서 촬영 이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7층 안에 올라왔어요. 지금 이렇게 비치고 있고요. 전부 다 7층은 이제 학원 건물들인 것 같습니다. 학원 전부 다. 예, 여기 지금 이렇게 비치고 있고요. 예, 이렇게 태권도라고 돼 있고, 이 꿈키아이 이렇게 지금 안에 비치고 있습니다. 지금 영업을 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예, 지금 전경을 비추고 있는데 불이 다 꺼져 있고, 여기 그 우편물 도착 안내서가 많이 붙어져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예, 현관문 잠겨 있고, 이렇게 꿈아이라고 해서 또 같이 쓰는 거는 같은데, 예, 안쪽으로 있는지는 지금, 예, 반사가 돼가지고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전용이 49평이라고 그랬는데 아래 그 안에도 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돼 보이기는 합니다. 49평이. 예. 참고를 해주시고요. 엘리베이터도 바로 앞에 있어요. 양쪽으로 이렇게 돼 있고, 전체 요쪽은 다 지금 학원 쪽이기 때문에 7층은 전부 다 학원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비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안쪽으로도 이제 건물들이 있고요. 시세가, 예, 뭐 바로 뭐 태권도 학원을 하셔도 좋겠지만 지금 코로나 때문에, 예, 대면 수업이라든지 이런 건 굉장히 힘든 상황인 것 같아서 지금 문을 다 닫은 것 같아요. 예, 이게 우편물 도착 안내문이 이렇게 많이 붙어 있다는 거는 상당한 기간 동안 지금 문을 못 열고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다른 걸로도 한번 생각을 해 보실 필요는 있습니다만, 7층 전체가 지금 학원 쪽으로 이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유사한 업종을 한번 생각을 해 보시는 게 상당히 좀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 봅니다. 안 그러면 뭐 사무실 용도로도 쓸 수는 있겠죠. 그러나 아무래도 좀 학원 위주로 돼 있기 때문에 7층이, 예, 같은 학원 쪽으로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지 않겠냐, 그런 생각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안에서의 촬영은 마치고요. 예, 이제 바깥쪽으로 이동해서 촬영 마무리 하겠습니다. 예, 지금 지행역 1번 출구 쪽으로 와서 지행동에 있는 동두천시죠. 예, 지행동에 있는 집합상가 7층 쪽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1층에 보시면은 IBK 기업은행 건물이 보이고요. 2층에 은행이 있는 것 같습니다. 쭉 올려보니까 튼튼 태권도 창의센터라고 보이네요. 이쪽에서는 보이는데 엘리베이터 안에 그 층수 표시라든지 이런 데는 없어요. 전체적으로 다 봤을 때 7층이 학원으로 돼 있다는 거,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비춰봤을 때, 예, 여기가 이제 지행역이 되는 겁니다. 여기가 지행역이 되고, 사람들 지금 기차 타러 가는 것 같아요. 예, 이쪽이 지행역 1번 출구 쪽이 된다. 저쪽 앞쪽으로도 이제 저 신호등도 있고요.
이쪽에도 또 신호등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쪽으로 좀 건너와서 촬영하고 있다는 거. 감정가는 2억 8,100으로 시작을 했는데 한번 1회 유찰이 되었어요. 2억 미만으로 떨어지긴 했는데, 예, 요거 입찰가 만만치 않겠습니다. 생각을 좀 깊게 좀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1억 9,600으로 시작은 하는데 3천에 100이라고 하는 거는 조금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아무리 그 역 앞에 있다 하더라도, 예, 조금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동두천 지행동 집합상가 7층의 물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의정부 협선 법원 경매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동두천시 지행동에 있는 중앙프라자라고 그래요. 예, 중앙프라자 7층 전용 49평에 대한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